Just baby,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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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아, 글나. 그러면 잘 찾아왔네. 이 아바이가 행복한 삶, 행복한 정신에 관해서는 일가견이 있다, 아이가. 의? 안 그래도 내가 요새 막 행복에 관한 글을 막 쓰기 시작해갖고 니 불러가 뭐 했는지 얘기 좀 해줄라 했더만 어떻게 이렇게 딱 맞춰가 찾아왔노? 새끼. 새끼 누구 자식 새끼인지 모르겠는데 참 기특하네. 의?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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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baby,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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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아따 마 진정해라. 어? 진정해. 자, 진정하고. 자, 들을 준비됐나? 어?
Let's get it.
그래. 이 아바이가 말이지. 이건 내가 옛날부터 생각했던 거야. 전자책 쓰기. 책을 쓴다는 건 그 책의 내용이 딴 사람한테 도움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생각해봤지. 지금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경험이 뭐가 있을까? 뭐 운동, 군생활, 제주도 한 달살이, 알바, 중고등학교 공부 뭐 등 떠올리자니 뭐가 많이 떠오르대? 근데 내가 진짜 옛날 어렸을 때부터 남을 돕고 싶어 했다 이거야. 의! 나로 인해 그 사람이 잘 되길 바랐어. 그래서 막 중고등 때 애들이 공부 물어보면은 진짜 열과 성을 다해 내 공부 시간 들여갖고 설명해주고 그랬거든. 한 번은 그냥 대뜸 페북으로 그냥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막 물어보길래 똥 싸고 있는데도 앉아갖고 막 30분 넘게 막 알려주고 그랬다 이거야. 의! 어쨌든 내 첫 책으로 어떤 내용이 좋을까 고민하고 있었지. 근데 전부터 든 생각이 요즘 세상이 참 많이 각박하다 느껴왔다 아이가. 의! 아따 사람들이 빡빡해. 그리고 좀 더 행복이 부족하다 느꼈고 거기서 이 전자책, 이 내 이 글을 써야겠다 생각이 시작됐지. 근데 얼라리요? 나는 지금 존나 단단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아이가. 그래 이거다. 이걸로 하면 되겠다. 의? 라고 생각한 거지. 뭔가 다른 도움이 되는 지식보다 일단 사고 회로부터 건강하게 잘 잡게 하자 한 거다 아이가. 내가 지금 행복하니까, 그리고 그걸 노력해서 만든 거니까 사람들한테 알려줄 자격도 되고, 그래갖고 고마세리마의 내가 어떻게 해서 이 뗀뗀한 행복회로를 만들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을 알려줘야겠다 해서 글을 싹 썼다 아이가. 의? 자, 그러면 이제 고마세리 내 글 쓰는 거 한번 보자고. 아니, 얘가 환영인사 아주 맛깔나게 기깔나게 쌈뽕하게 박아줄라니까. 자, 환영인사 들어가자. Let's get it!
내 얘기 잘 들었나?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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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어쨌든 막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은 책을 다 써놨다 아이가. 의? 근데 중간에 계속 고쳤어. 제일 처음 다 쓴 게 한 12월 14일인데 계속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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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고 고치고 고치고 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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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고 고치고 조지고 수정하고 해가지고 뭐 그랬다 아이가. 한 뭐 다섯 번 더 고친 것 같네. 그만큼 이 도움 될 만한 내용 셀이 다 박아뿌고 진짜 그 사람들 행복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내 혼을 갈아 넣었다 아이가. 의? 눈알 진짜 빠지는 줄 알았네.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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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고맙다 이 미르새끼. 어쨌든 오늘 썰은 이렇게 끝이다. 다음엔 더 세부적으로 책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싹 다 말해줄게. 자, 그러면 현 시간부로 해산한다. 해산. Let's get it. 자, 행복학개론 Written by Apollo. 자, 목차 한번 들어가 보자고. 먼저 환영 인사 싹 받고, 그 다음에 행복이 뭔지, 행복에 대한 고찰 한번 싹 조지고, 그 다음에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서 행복 회로를 어떻게 만들 수 있냐. 그 첫 번째로 많은 고민해야 되고, 두 번째로 이 삶의 목적을 설정해야 되고, 그 다음으로 방법을, 그 목적을 통해서 그걸 목적을 어떻게 실현시킬 수 있을지 방법을 고민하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싹 밀어붙이는 그 열정, 열정, 열정이 필요하다 이거야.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관리하는 법도 싹 알려주고. 자, 그래서 일단 이제 환영인사 싹 박아보자고. Let's get it. 이 글을 읽기로 선택한 당신 축하한다. 저 왜 오타났노? 읽기로, 오케이. 한 걸음 용기를 낸 결정에 찬사를 보낸다. 이 글을 온전히 받아들일 사람만 읽으라고 말했고, 그럴 마음이었기에 당신이 이곳에 온 것이겠지만, 그래도 사람 마음이라는 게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지, 아니 뭐라노 씨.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지 않은가. 뭐 그래도 조금의 의심이 있을 거야. 이 글이 진짜 나한테 도움이 될까? 이 글이 진짜 나한테 평생의 행복을 줄 것인가? 이놈아 새끼가, 이 글 쓴 놈 새끼가, 이 아폴로 새끼가 돈 벌려고 사기친 거 아닌가 하면서 말이야. 자, 그러면 그에 대한 답은 지금 여기서 내가 한다고 의미가 없을 것 같아. 뭐 그리고 굳이 내가 지금 여기서 답하지 않아도 그에 대한 답은 이 글에 여기에 있을 거야.
뭐 영상에서 말했겠지만 난 지금 내가 갖춘 행복 회로를 만드는데에 많은 고민, 시간, 노력, 에너지를 썼어. 그리고 그거는 현재 진행형 상태고, 난 지금 내 삶에 너무나도 쌈뽕하게 만족한다 이거야. 행복해. 여유롭고 불안이라고는 쥐똥만큼도 없지. 그러니까 행복에 관하여 누군가한테 떠들어 제낄 정도는 되지 않겠는가 이거야. 무언가를 원하고 그것을 얻는 방법은 적은 노력으로 빠르게 알고 싶다면 당신이 원하는 그것을 가진, 그러니까 그거를 처음부터 갖고 있던 게 아니라 노력해서 쟁취한 사람 말하는 건데, 그걸 가진 이에게 그 답을 묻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이거야. 뭐 나를 사적으로 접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해. 자존감 높아 보인다, 자신감 넘쳐 보인다, 진짜 독특하다, 뭐 등등. 다 내 행복 회로의 영향이 크다 이거야. 내가 갖춘 행복 회로는 나만의 독립적인 거야. 오로지 나로부터 비롯되고 나로 인해 작동하는 거야. 나를 위해 작동하는 거야. 모든 구성품, 작동 기준과 방식은 내 기준으로 내가 만든 것이고, 다시 말해 내 행복 회로는, 내 행복은 타인에게서 오지 않는다 이거야. 내 행복에는 타인과의 비교 따윈 없다 이거야. 나의 행복은 오롯이 나로부터 만들어진다. 그것이야말로 진짜 찐 행복이다. 우리 인간은, 특히 대한민국 사람들은 나와 타인이 비교하는 일이 너무 많아. 나보다 잘났는지 못났는지, 나보다 잘 사는지 못 사는지, 나보다 화려한지, 나보다 돈이 많은지, 나보다 몸이 좋은지, 나보다 내 자식 새끼 네 자식보다 잘났는지, 내 학벌이 니보다 좋은지, 내 배우자가 네 배우자보다 나은지, 내 성적이 네 성적보다 잘 나왔는지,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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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비교를 하면서 살아가잖아. 그리고 그거를 통해 지 행복이 좌지우지 된다 이거야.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당신은 그것이 자신의 행복을 좌지우지하게 둔다 이거야. 뭐 비교는 안 할 수 없어. 나 역시 비교를 하고. 근데 그게 내 기분을, 내 감정을, 내 행복을, 내 삶을 절대 망치게 하지 않는다 이거야. 오히려 더 잘 되게 만들지. 나랑은 어떤 다른 생각인지, 어떤 배울 점이 있는지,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어떤 취미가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목표를, 자신의 성공을 이뤄갔는지, 나와의 비교를 통해 나의 위치와 수준, 관점을 확인하고 성장의 걸음으로 이용한다 이거야. 으이!
와, 저 사람 밑바닥부터 올라간 부자네. 무지노! 씨발, 나는 왜 이러지? 가 아니라 부럽네. 부럽긴 당연히 부럽긴 하지. 내가 목표로 하는 거니까. 난 왜 이럴까? 가 아닌 내 미래야. 저거는 보고 배우자. 나도 무조건 저렇게 되는 거야. 시간 문제야. 나는 그럴 수 있어. 딱 기다리라 하고 생각하지. 그래서 평생의 행복이다. 이거야. 한번 사고 회로를 갖춰놓으면 관리만 꾸준히 잘하면 이제 평생 좋아졌으면 좋아졌지 나빠질 일은 없다 이거야. 내가 지금 그러고. 그러니까 잘 찾아왔다. 웰컴 한다 이거야. 으이? 근데 이거를 이 책을 읽는다고 바로 행복해지고 행복 회로를 갖출 수 있는 게 아니야. 세상 모든 것 중 그냥 만들어지는 건 없지. 노력 없이 손에 쥐게 된 것은 모래처럼 사라질 거야. 예고도 없이 한순간에 모든 게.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당신 자네야. 자네의 마음가짐, 당신의 노력, 당신의 태도. 이 글은 그저 뭐랄까 하나의 청사진이지. 큰 뼈대를 세울 수 있게 도와줄 뿐인 거야. 다른 것들은 당신이 생각하고 채워가야 되는 거야. 당신의 손에 달려있어. 당신의 행복을 남에게서 찾는 것도 이상하지 않나? 어? 당신의 행복은 당신한테 달려있어. 당신 손에 달려있다고. 당신의 삶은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어. 당신의 인생을, 당신의 인생이라는 한 권의 책의 작가는 오직 당신뿐이야. 당신만이 그 책을 써내려갈 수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응원한다. 감히 내가 도움을 주어보겠다. 도와드리겠다. 먼저 그 길을 걸어간 선배로서 이 행복의 길. 그러니까 나를 믿고 우리 함께 자신만의 행복을 위해, 각자 자신만의 행복을 위해 행복을 향해 한 걸음씩 걸어가 보자고. 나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당신의 행복을 위해. 들어가자. Let's get it.